광하. 여기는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현재 기온 29도, 수온 20도입니다. 현재 부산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시행 중이오니 해수욕장을 이용하시는 시민분들께서는 마스크 착용 및 2m 거리두기 등 자발적 방역수칙을 적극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광안리였습니다. 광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현재 기온 25도, 수온 20.2도, 11시 이후부터 33도로 폭염경보가 떨어질 예정이오니 온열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코로나19 환자 급증으로 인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시행되었습니다. 마스크 착용 후 꼭 실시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해운대 수상구조대 소방교 윤종환입니다. 오늘 부산의 최고 기온은 33도, 현재 기온 29도, 폭염경보가 발효되어 있습니다. 바다의 수온은 20도로 높은 편이고 해파리 출몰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해파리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에 따라 해운대 해수욕장에 방문하시는 방문객들은 마스크 착용 필히하시고 당분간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